당근이 주재료입니다, 심지어. 되게 좋아하세요.
오, 새콤해. 정신차려 밥상차려 우리 정밥TV 우리 메인 셰프 우리 전진주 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떤 요리를 준비하셨나요?
<laughs> 오늘은 당근이에요.
네. 오, 당근.
네.
당근은 그냥 먹어도 좋고요.
네. 제가 딱 뒤에 보니까 제주 유네스코 세계 최초 삼관함 등재.
네. 제주산.
멋지네요, 제주.
정말이에요. 자, 당근으로 할 수 있는 요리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당근이 주재료입니다, 심지어.
진짜.
네.
어떤 요리할 때 보조 역할을 했지 이게 주재료로 들어가기 쉽지 않거든요.
네. 그쵸. 근데 우리는 약간 이색적인 요리긴 하지만 우리는 먹어봤습니다.
그래요?
네, 유럽 여행할 때.
프랑스 여행 가서 먹은 거.
<laughs> 네, 우리나라 무생채 같이 당근으로 만드는 건데 당근 라페라고 해요.
네. 네. 당근 라페.
네, 라페라는 말이 라페.
라페인가요? 나페인가요? 라.
라페가 어떤 재료를 잘게 썰다 그런 뜻이라서요.
그런 뜻이군요.
당근을 아주 곱게 썰어야 맛있거든요.
네.
자, 이제 당근 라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재료 당근으로 당근 라페 프랑스 요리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재료를 한번 볼게요. 여기에 들어가는 건 올리브유, 건강 발효, 레몬 식초, 그 다음에 흑임자, 볶음 깨, 자일로스 설탕, 그리고 소금, 레몬즙, 그리고 오, 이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쌤, 이거 마지막 이거 뭔가요?
<laughs> 그죠? 이거 잘 모르시죠?
네, 네네.
이 고기 먹을 때 맨날 찾으시면서 식여자 주세요.
아, 식여자.
고기 먹을 때.
아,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네, <laughs> 그거예요.
식여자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당근을 손질할게요.
네. 네. 자, 그럼 제가 한번 쫓아가 볼게요.
당근 손질은 그냥 껍질을 벗겨주시면 되고요.
네. 깨끗하게 껍질을 벗겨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씻어주시면 됩니다.
네. 깔끔하게 벗겨야 되나요?
아유, 그냥 껍질 먹어도 되는데요.
네.
제가 사놓은 지가 좀 됐어요. 그래서 살짝.
네.
그리고 이제 곧 햇당근이 나오거든요. 햇당근 여기 뿌리가 파랗게 달린 진짜 그 만화 바니에서 바니가 먹는 그런 당근들이 곧 나와요.
네. 네.
그런 거는 되게 아삭하고 식감이 더 좋아요, 사실. 사실은 당근이 저렇게 한 봉지가 굉장히 싸게 저렴하게 저도 샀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많이 사오면 그냥 볶음 넣어서 먹는 것도 한 번, 한두 번이지 처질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럴 때 당근이 좀 처질 때 이렇게 한 2개 정도 만들어 놓으시면은 아주 요긴하게 반찬이 됩니다.
네.
이제 잘게 썰어주면 되는데 사실 당근이 좀 굴러다녀서 어렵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요 단면을 한번 살짝 이렇게 썰어서 좀 덜 구르게, 네, 좀 덜 구르게 하고, 이건 버리느냐?
네. 움직이지 않게. 아. 네.
버리면 안 되죠.
그렇죠.
얘도 다 썰어서 먹을 겁니다.
네.
잘게 채 썰어주시면 돼요. 잘수록 좋아요.
네.
당근이 식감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곱게.
조용히 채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칼과 도마가 만났을 때 그 소리가 참 예뻐요.
네. 그래서 나무 도마가 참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갬성이 있어요.
감성에 그렇죠.
갬성. 그리고 여기도 또 이제 위험하면 좀 잘라주시고 다시 세워서 흔들리면 위험하니까요.
네. 네.
주부님들 꼭 안전하게 다치시면 안 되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아니, 맛있는 요리하다가 손 다치면 얼마나 마음 아파요.
네. 속상하니까.
맛있어요?
네.
<laughs>
제가 오늘은 그냥 두 개를 해볼 거예요.
네.
여러분들도 집에서 반찬으로 먹기엔 두 개 정도가 딱 적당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이 소리는 서울 동작구 대방골에 요리하시는 전진주 쌤의 당근을 잘게 써는 소리입니다. 잃어버린 소리를 찾아서.
옛날에 진짜 잃어버린 소리를 찾아서 해서 라디오에서 꼭 시간 되면은 해준 거 있었는데.
그렇죠.
아?
옆집 김명가는 2만 원 받고 뒷집 고영감은 3만 원 받고.
그게 뭐예요?
이 소리는 명절에 아들이 갔다 오면서 용돈 받았던.
자, 이제 양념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네, 그럴까요? 네.
먼저 소금, 설탕, 식초 요 세 가지로 먼저 절여주면 좋아요.
소금, 식초 세 가지. 아, 이 3종 세트로.
네.
네네.
이렇게 세 개를 같이 절여주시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자, 이거는 짜낼 거니까 어느 정도 꽉 짜낼 거니까 상관없어요. 네, 설탕은 짜낼 거니까 둘, 셋.
네, 설탕도. 네. 네, 세 개.
네.
네.
오늘은 레몬 식초, 레몬 좀 넣을 거라서요. 그 다음에 푹 이게 절여질 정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많아 보이죠?
네.
하지만 네, 절여서 짜낼 거라서.
하지만 짜낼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럼요, 그럼요. 잘 절여질 때까지 한 15분, 20분 절여둘게요. 제가 이따 절여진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물이 많이 생기거든요.
네, 자, 여러분 나른나른해질 때까지 15분 정도 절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숨이 좀 죽었죠?
숨이 많이 죽었죠?
네.
네, 이렇게 되게 낭창낭창해졌어요. 이걸 한번 꼭 짜줄게요.
네.
저는 여기다가 한번 받쳐서 손으로 꼭 짤게요. 아까 소금 많이 넣어서 걱정하셨죠?
네. 아우, 다행이에요.
왜요?
남편의 손을 안 빌려서.
아, 이건 뭐 그렇게까지 많이 나오진 않아요. 얘네가 조직이 단단해서.
<laughs> 제가 김치 한번 짜본 적이 있어서.
이렇게 좋아하실 줄 몰랐습니다. <laughs>
아니, 찍고 있는데도 바꿔야 돼서 번거롭잖아요.
아, 많이 안 나오죠?
네.
김치보다는 훨씬 안 나오네요. 물 떨어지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안 넣은 재료가 이렇게 있잖아요. 원래는 깨는 원래 안 넣어요. 외국은 깨를 안 먹잖아요.
네.
잘. 그래서 이렇게만 넣어요. 올리브유, 레몬, 식여자.
네.
그쵸. 그런데 마지막에 깨를 넣으면 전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가를 한 거고요. 혹시 이 whole grain mustard가 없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집에. 요 정도는 있잖아요.
네.
요거는 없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네.
깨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게 후추거든요.
네. 후추.
후추를 살짝 넣으셔도 괜찮더라고요. 후추를 좋아하시면.
아.
아니면 이거 없으면 그냥 과감하게 이렇게만 넣으셔도 돼요.
네. 아, 이렇게만 넣어도?
네네네. 그래도 애지간히 맛있어요.
자, 이제 올리브유.
자, 이제 올리브유
네.
2큰술.
2큰술.
네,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아니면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괜찮아요. 네, 올리브유, 레몬즙.
레몬즙.
네, 생 레몬즙 있으면 더 좋고요.
네.
하나.
레몬을 짜서 하면 더 좋겠어요. 그죠?
그쵸, 그쵸. 저는 3개 정도 새콤한 거 좋아해서.
3개.
Whole grain mustard 당근 2개면 요거 한 스푼, 네, 넣으시면 돼요.
한 스푼.
네, 네.
식겨자를 한 스푼 넣었어요.
그래서 버무려 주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다가 이제 어차피 whole grain mustard가 좀 거뭇거뭇하잖아요.
네.
그래서 통깨를, 검은 깨 없으면 그냥 흰 깨도 괜찮아요.
자, 프랑스에서는 안 들어가는, 네.
깨가 없죠. <laughs> 이렇게 해서 버무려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생각보다 이게 반찬이 될까?
네.
이런 생각이 드실지 모르는데, 의외로 라면이나 아니면은 이제 새콤한 반찬 없을 때, 야채 없을 때 먹으시면 드시면 되게 좋고, 명절 때도 기름진 거 많이 드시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전이랑 요거 같이 내면 되게 맛있어요.
저희들 손님 오실 때 항상 요거 해서 내놓으면 손님들 진짜 좋아하시잖아요.
네. 네, 네. 되게 좋아하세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요즘에 설탕을 좀 끊었잖아요.
특별하고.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자, 어떻습니까?
저는 좋은데 살짝 단맛이 있으면 더 맛있긴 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저는 요렇게 괜찮아요.
네.
만약에 우리는 조금 더 달았으면 좋겠다 그러시면 설탕 좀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집에. 네, 우리 가족들은? 네. 네.
우리 배동성 씨도 젓가락 새로 드릴게요.
네. 자, 당근 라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새콤해.
새콤하죠?
여러분, 입맛 없을 때는 침샘이 돌아야 된대요.
맞아요.
이 침샘이 돌아야만이 건강을 찾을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꼭 해드십시오. 적극 추천입니다, 진짜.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전주 씨랑 저랑은 새로운 걸 또 하나 만들어서 나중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당근 라페가 완성됐어요. 여러분들 당근 색깔 예쁘죠? 당근 두 개로 맛있는 반찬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당근 라페 꼭 만들어 보세요.